손태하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홍남표 시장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동읍, 대산, 북면의 지역구를 둔 더불어민주당 최은하 의원입니다. 올여름 기록적인 폭염으로 주요 하천에 녹조가 창궐했습니다. 최근 지구온난화 등으로 인해 전국의 강이나 저수지 등에서 녹조 현상이 자주 일어나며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녹조는 주로 질소 비료, 따뜻한 수온에 의해서 급성장하는데 기후변화로 인해 비가 적게 내리고 기온이 높아지고 있어 해마다 점점 더 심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수생태계에 존재하는 다양한 미생물 중 녹조를 발생시키는 남조류는 맹독성 물질인 마이크로시스틴 등 인체에 유해한 독소를 내뿜습니다. 독소에 지속해서 노출될 경우 신경계 마비 등을 불러일으킬 수 있으며 치매와 같은 뇌질환 유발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러한 독소는 특히 어린이와 노약자에게 더 큰 위험이 될 수 있습니다. 최근 환경단체에서는 인근에 거주하고 있는 주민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녹조균이 비강 내에 발견되었다는 결과를 내놓았습니다. 녹조 독소가 공기 중으로 퍼질 수 있기 때문에 인체 유익과 농수산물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며 기자회견을 열고 낙동강 녹조 재난 국회 청문회 요구 서명 운동을 통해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반면 환경부의 입장은 몇 해 전부터 시민단체에서 녹조 독소가 공기 중으로 확산될 수 있다는 주장이 제기됨에 따라 국립환경과학원에서 녹조가 발생한 현장에서 에어로졸 형태로 녹조 독소가 확산되는지에 대한 여부를 밝히는 연구 용역 및 자체 조사를 수행해왔고, 분석한 결과 모든 지점에서 마이크로시스틴이 검출 한계 미만으로 나와 부, 불검출 판단을 했고 작년과 재작년에도 불검출됐다고 합니다. 낙동강을 식수로 삼아 생활하는 주민들은 독소가 검출되지 않았다는 정부의 발표에도 녹조가 매년 더 심해지는 것이 눈에 보이니까 불안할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일반 시민들은 독소 검출량이 위험한 수준인지 안전한 수준인지에 대한 기준조차 파악하기 힘들기 때문입니다. 녹조 독소가 기준치 이하더라도 백 퍼센트 안심할 수 없습니다. 특히 녹조 독소에 대한 건강 영향과 기준치에 따른 연구가 많이 이루어지지 않아 불확실성이 크기 때문에 사전에 대응해야 합니다.
정수 시스템을 통해 유해균을 구십구 점 구팔 퍼센트 제거하고 있다고 하지만 근본적으로 정수장에 유입되는 강물 자체를 깨끗하게 만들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녹조로 인해 정수 비용이 상승하는 것 또한 주민들이 부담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녹조가 생태계를 파괴하면 농축수산업의 수익이 감소하고 이는 농업원이 축산 농가에 직접적으로 경제적 손실을 초래합니다. 녹조 관리 부실로 인한 인체와 농축수산물 피해 실태조사, 피해 보상 마련 등 녹조 관련 환경 피해 대책이 마련되어야 합니다. 생태계가 파괴되고 주민들의 건강과 생계가 위협받고 있습니다. 특히 자라나는 아이들에게 미칠 영향이 우려됩니다. 창원시의 수질 개선과 피해 확산 방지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이상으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